41615036 남윤철입니다. 라즈베리를 이용해 에어컨 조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라즈베리에 있는 IP와 아두이노의 IP를 똑같이 입력해 줍니다. 그 후 와이파이와 out topic과 in topic을 설정해 주었는데요. Out topic과 in topic은 제 학번으로 해 주었습니다. Node-RED를 들어와서 똑같이 out topic과 in topic은 제 학번으로 입력해 주었고요. Node-RED에서도 똑같이 IP 주소를 입력하였습니다. 그 후 디버깅 한 후 에어컨을 조절해 보겠습니다. 우선 켜보겠습니다. 에어컨이 켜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온도를 올려보겠습니다. 24도로 올려보겠습니다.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람 세기를 강으로 해보겠습니다. 에어컨을 꺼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라즈베리를 이용하여 에어컨 조절 마치겠습니다.